지난주 금요일, 그러니까 이십오일에 서울 동부지검이 고발 이후 구 개월 만에 추미애 법무부 장관 아들 서모 씨의 휴가 미복귀 의혹 사건에 대한 수사 결과를 추석 전에 빠르면 월요일에 발표하겠다고 보고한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이 보고는 조남관 대검차장과 추미애 장관 측 이종근 대검 형사부장을 거쳐서 윤석열 검찰총장에게 전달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윤 총장 측은 군인의 휴가에는 휴가 명령서가 있어야 하지 않겠느냐 이런 의견을 전달했습니다. 아, 이 내용은 아, 김도읍 의원이 지난번 확보한 국방부 문건에도 나오는 문안입니다. 휴가 명령이 필요하다. 그렇기 때문에 구두로는 안 된다. 또 카톡으로는 연장이 안 된다. 이런 내용을 함축한 것으로 볼 수 있습니다. 그러나 서울 동부지검은 추석 연휴 시작 전에 수사 결과를 발표해야 한다는 청와대 여권 등의 기류를 감안한 것으로 보입니다. 결국 아무런 사전 예고 없이 어제 오후 세 시쯤 관련자 전원 무혐의, 이런 어처구니 없는 수사 결과 발표가 이루어졌습니다. 공식 기자회견도 없었고요. 또 일문일답도 없었습니다. 이 수사의 문제는 추미애 장관의 국회에서의 발언 등이 거짓말로 확인됐는데도 관련자 전원이 무혐의를 받았다는 것입니다. 수사 발표에선 추미애 법무부 장관이 그 자신의 보좌관이었던 최모 전 보좌관에게 아들의 군 휴가 연장 문제와 관련해서 전화를 걸어야 할 군부대 지원장교의 전화번호를 전달했고, 그로부터 여러 차례 카카오톡을 통해서 보고를 받았다는 사실이 드러난 것입니다. 다시 말해서 보좌관이 지원장교에게 전화했다라는 의혹에 대해서 여러 차례 사실이 아니다, 지시한 적 없다, 이렇게 했던 추 장관의 주장과는 정면으로 배치되는 것입니다. 그러나 서울 동부지검은 추미애 장관의 서면 조사 등을 토대로, 그러니까 당사자만의 조사를 토대로 청탁 지시로 보기 어렵다고 결론을 내렸습니다. 따라서 추 장관이 아들의 직속 상관도 아닌 김모 대위의 휴대전화 번호를 어떻게 알게 됐는지, 또 자신의 보좌관에게 왜 김모 대위의 번호를 보냈는지 여기에 대해서는 수사 결과에서 전혀 밝혀진 것이 없습니다. 따라서 추 장관 아들 미복귀 의혹은 물론 추 장관의 국회에서의 거짓말까지 검찰 수사팀이 덮어놓고 면죄부를 준 것이라는 비판이 나올 수밖에 없는 이유입니다. 또 수사 결과 발표는 추미애 장관의 서면 조사 불과 이틀 만에 나온 것입니다. 당사자들의 진술만을 토대로 청탁 근거가 없다고 한 것인데 누가 제대로 된 수사라고 볼 수 있겠느냐, 이런 것이 법조계라든지 언론계의 공통된 지적입니다.
추미애 장관은 지난 일 일 국회 예결특위에서 당시 보좌관이 부대에 전화를 한 사실이 맞느냐라는 우리 당 의원의 질문에 그런 사실이 있지 않다. 보좌관이 뭘 하러 그런 사적인 일에 지시를 하겠느냐 이렇게 반문했습니다. 또 십사 일 대정부 질문에서는 보좌관이 전화한 적 없다고 답변했는데 그 입장에 변함이 없느냐라는 우리 당 의원의 질문에 대해서 전화하라고 시킨 사실이 없다라고 했습니다. 그러니까 지시한 적 없다라는 것만 강조를 했고 여기에 맞춰서 수사 결과가 나온 겁니다. 그러니까 추미애 장관의 국회 발언을 두둔하기 위해서 맞춤형 수사 결과가 나왔다. 다시 말해서 추 장관은 전화번호를 보좌관에게 건넨 것밖에 없는데 그 전화번호를 가지고 전화한 사실은 지시하지 않았다. 이렇게 지금 주장하고 있는 겁니다. 그렇다면 과연 전화번호를 가지고 있으라고만 전달했을까? 이건 가장 기초적인 상식적 의문입니다. 그런데 여기에 대해서는 수사 결과 발표가 전혀 없습니다. 더불어민주당 대표가 자신의 보좌관에게 아들의 상급부대 대위의 전화번호를 줬습니다. 그런데 전화하라고 지시한 것은 아니라는 억지입니다. 쉽게 말해서 술은 마셨는데 음주는 하지 않았다. 아, 이런 변명과도 같은 것입니다. 전화번호를 건넨 것은 분명히 전화를 걸어보라는 뜻일 텐데 검찰과 추 장관 측은 보좌관이 직접 전화를 한 것은 모른다. 보좌관이 모두 알아서 했다. 이렇게 꼬리끊기를 하고 있습니다. 이번 검찰 수사의 문제점은 발표의 시기입니다. 서울 동부지검이 구 개월째 끌어온 추 장관 아들 사건 수사 결과를 발표한 시점은 기가 막힙니다. 문재인 대통령이 북한군의 총격으로 사망한 해양수산부 공무원 A씨 사건 발생 엿새 만에 송구하다라는 말을 내놓은 직후에 기습적으로 이루어졌습니다. 문 대통령이 유족에 대한 사과 세 줄, 김정은 칭찬 열 줄을 쏟아내고 추 장관과 아들을 모두 면죄부 주면 모든 게 덮일 것이라고 자신하는 것 같습니다.